근데 우리 중3 상 레벨 1 책은 이거고요. 그다음에 연습문제 페이지 수는 95페이지입니다. 2차 방정식 답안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자, 1번에 1번. 1번 쭉 부를게요. 5, 5, XX, 5X. 2번에 3번, 5번, 3번에 2, 4번에 마이너스 5, 5번에 마이너스 3, 6번에 마이너스 2, 7번에 마이너스 3, 8번에 8, 9번에 마이너스 3, 1, 10번에 1, 1, 11번에 1번 뿔마 루트 6, 2번 뿔마 3분의 루트 10, 3번 3 뿔마 2 루트 2, 4번 마이너스 9, 5. 그 다음 12번에 1번 마이너스 3 뿔마 2 루트 3, 2번 3분의 마이너스 3 뿔마 2 루트 3, 3번 1 마이너스 4분의 3, 4번 5분의 5 뿔마 루트 10, 13번에 1번 마이너스 5, 2번 마이너스 4, 10. 그 다음 14번에 1번은 36분의 25, 2번 6분의 5, 3번 36분의 13, 4번 13. 15번에 1번 마이너스 1하고 8, 2번 5하고 17, 3번 1하고 2분의 3, 4번 마이너스 2분의 3, 12분의 19. 다음 실전 문제 1번에 3번, 2번에 1번, 3번에 1번, 4번에 2번, 5번에 3번, 6번에 2번, 7번에 마이너스 11, 8번에 4, 9번에 2번, 10번에 3번, 11번에 5개, 12번에 5, 13번에 5번, 14번에 40, 15번에 5번. 2차 방정식 풀이 답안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